난 덕질을 위해 이런 것까지 해본 적 있다. 점심시간 12시 땡 하자마자 회사를 출발해서 광야에 왔습니다. 복실이 다마고치가 나왔는데 온라인 판매를 놓쳐서 오프라인 판매하는 날에 달려왔습니다. 온 김에 다른 포카도 구경하고 다마고치랑 스미니 세트로 구매해서 나왔습니다. 짠! 복실이랑 다마고치 공식 콜라보입니다. 미공포 포카랑 키링도 받았고요. 짠! 이렇게 조그만 앨범이 들어있고요. 포카는 랜덤인가? 오, 요렇게. 다음은 다마고치 뒷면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포카도 들어있다고 해요. 사용 설명서가 있다는 걸로 보니까 뭔가 작동하나 보다. 짠! 근데 포카가 어딨어? 포카가 여기 뒤에 있어요. 와! 다마고치를 들고 있는 키, 다마고치를 들고 있는 키, 다마고치를 들고 있는 키. 포카 너무 귀엽다. 복실이 모양 다마고치고요. 설명서. 아, 설마 이거 진짜 다마고치야? 키는 진짜 한다면 하는 사람이구나.